매물 접수 시 무료 촬영해드립니다. 많은 연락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마당있는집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읍 전원주택 급매물입니다. 본 매물의 위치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이천시 장호원읍 진암리에 소재합니다. 본 주택에서 장호원 터미널, 은행, 대형마트까지 차량 10분대 거리로 생활하기 아주 편리합니다. 주택 앞 도로의 모습입니다. 도로가 넓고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 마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당의 잔디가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마당에 음수대가 있어 물 공급도 원활합니다. 본 주택 대지는 259평, 연면적은 58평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건축 연도는 2010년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입니다. 마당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아주 훌륭합니다. 총 2층 구조의 주택입니다. 1층은 방 2개, 화장실 1개, 넓은 테라스 구성이고 총 50평입니다. 2층은 방 1개, 화장실 1개 구성이고 9평입니다. 수도는 지하수이고 150m 이상 천연 암반수가 나옵니다. 난방은 LPG 가스 이용합니다. 주차는 4대 이상 가능하며 벙커 주차장이 있습니다. 입주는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마당 아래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1층 마당에 예쁜 텃밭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수도도 있어 관리하시기가 편리합니다. 1층에서 바라본 주택의 모습이 아주 멋집니다. 이제 1층 현관을 통해 주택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1층 현관입니다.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이 편리합니다. 방 1입니다.
화장실입니다. 또 다른 현관입니다. 입구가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방입니다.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거실입니다. 층고가 높아 개방감을 줍니다. 이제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방삼입니다. 2층 테라스입니다. 주변에 탁 트인 풍경이 보입니다. 내부 인테리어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 욕조도 있습니다. 시세 대비 5천만원 저렴한 이천 전원주택 급매물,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연락 바랍니다. 본 전원주택 가격과 연락처는 영상 상세 설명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상세 설명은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나옵니다.
전국 부동산 매물 접수합니다. 주인 직접 매물 공인중개사 매물 모두 환영합니다. 위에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면 친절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전화 연결이 어려울 경우 문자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